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데는 장복아파트 2차 되겠습니다. 자, 지금 거실 보고 계시고요. 현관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들어서면은 앞에 중문이 보이고요. 왼쪽에는 신발장 보입니다. 중문을 들어서면은 앞쪽에 화장실이 보이고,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은 거실하고 안방, 그 다음에 작은 방, 여기는 주방 되겠습니다. 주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오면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방 싱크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주방 발코니 쪽으로 나가면은 왼쪽에는 이렇게 보면은 세탁기 놓는 공간이 보이고요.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창문은 주방 발코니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말로 안 하고 이렇게 한번 보셨는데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창문은 안방 발코니와 이어져 있고요. 자, 여기는 지금 거실이고요. 여기 문을 달아갖고 방으로 사용하는 집도 있고, 이렇게 서가지고 거실로 사용하는 댁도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집은 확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안방 발코니 지금 들어왔습니다. 안방 발코니 쪽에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장복 2차 되겠습니다. 자, 한가운데서 한 바퀴 싹 둘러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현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이고요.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좌측에 이렇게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 옆에 안방, 다음에 화장실, 다음에 작은 방, 다음에 주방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현관 중문입니다. 자, 이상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